예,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일 목요일, 어, 일월 옵션 만기일 장마감 요약 및 트레이딩 리뷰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와 진짜 멀미나는 롤러코스터 장세였습니다. 어, 일월 옵션 만기일, 어, 결코 편안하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은 하고 봤죠. 변동성 크고, 어, 워낙, 어, 지금 거래대금도 크고, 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 하다 보니, 어, 평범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면서 봤는데, 와, 그러면서 그렇게 봐도 진짜 오늘은, 어, 좀 심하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뭐 아까도 정리해서 드렸지만 아침에 시가봉이 음봉으로 만들어지고 한 팔 포인트 시가 대비 내렸죠. 그 다음에 이십이 포인트를 끌어올려요. 근데 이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어떻게 됐죠? 자, 먼저 팔 포인트 이 구간으로 한번 나눠서 볼게요. 제가 어제는 이제 이십구 분짜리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드렸습니다. 어제, 어, 영-, 장에 대해서 해석을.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것 중에 어제 콜옵션 삼백억대 삼백구십사억 썼죠? 물론 여기에 블록들이 좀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대략적으로 삼백억대 후반의 이 콜옵션이 보통은 엄청난 상승 배팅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건 아니다. 어, 그건 아니다. 아침에 하락을 또 설명하는 이유기도 하죠. 왜 아니냐? 외국인들은 이미 콜옵션 매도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육백삼십 콜 매도와 육오칠 점 오 콜 매도를 집중적으로 갖고 있었어요. 즉, 해당 옵션 중심으로 포지션이 콜 매도 포지션으로 형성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죠. 콜 매도 포지션은 상승할 때 콜옵션이 이렇게 늘어나는 것과 반대죠. 어. 상승으로 가면 갈수록 선물은 이렇게 직선형으로 수익 구조가 형성이 되잖아요. 똑같단 말이에요. 그냥 어. 얼마 올라가면 얼마 수익이고 똑같은데 옵션은 기하급수적으로 바뀝니다. 퍼센테이지로 움직일 때 복리가 붙어서. 그래서, 그래서 이 반대로 콜 매도인 경우는 굉장히 큰 위험을 갖게 돼 있죠. 어제 거 지금 다시 복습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콜 매도들을 빨리 청산할 필요가 있어요. 어떨 때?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외국인들이 가만히 있으면 손실이 엄청 커질 거 아니에요. 원래 조금만 막을 수, 조금만 손실 보고 막을 수 있는 거를, 어, 걷잡을 수 없게 이제 방어가 안 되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 콜은 육백오십칠 점 오 콜 매도를 중심으로 그 위쪽에 콜 매수로 전환시키는 이 과정을 진행한 겁니다. 포지션을 끌어올리는 과정으로 중립으로 중립 형태를 만들었어요. 그 중립 과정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이 완전한 직선형 중립이 아니라 양매수 포지션을 형성한 중립이 됩니다.
조금이라도 미세하게라도 좀 더 올라와서 이렇게 양매수를 구축한다라는 거예요. 중립 형태로 만들면서도. 자, 그 상태에서 오늘 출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외국인들은 상방 배팅은 아니라는 거죠. 스타트 지점까지는. 시작 지점까지는. 만약에 상방 배팅이었으면 뭐하러 흔들어요. 그냥 가면 되지. 갭으로 그냥 가버리면 되지. 어차피 따돌렸는데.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 스타트를 시가봉 음봉으로 만들고 시가봉 이탈되면서 한 팔 포인트 밀렸어요. 제법 많이 밀렸죠. 팔 포인트 밀렸는데 오늘 제가 파생반에 어, 제시해드린 일 차 지지 라인이 요즘은 지지 저항 라인을 그냥, 어, 그냥 무정차 통과할 때도 있고 굉장히 움직임이 너무 커가지고 새로운 자리고 어, 정확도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다 처음 보는 자리고 옵션에 아무리 가격 계산이 돼도 옵션만 거래가 되는 것도 아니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움직임 크고 하니까 당연히 움직임이 달라져요. 근데 오늘 제시된 자리는 육백오십오였는데 그것보다 좀 못 미쳐서 일 점 오오 포인트 못 미쳐가지고 터닝을 합니다. V턴 나왔죠? 그리고 실제로 제가 여기서 파생반에서 뭘 언급드렸어요? 그렇게 많이 한 번에 밀 수가 없다. 자, 보시면 아침에 여기죠. 시가봉 이탈이 바로 나오면서 레드라인에서 볼밴 하단까지 직행했고, 그쵸? 그런데 한 번에 다 쏟아지기보다는 옵션 만기 싸움 걸면서 많은 출렁임이 나오기가 쉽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한 번에 이렇게 쭉 쏟아지면서 끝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쭉쭉 하면서 오늘 방향성이 일단 기본적으로 one way가 나오는 것도 드물고 만기일은 어, 그렇기 때문에 터닝을 준비를 해야 되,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외국인의 대형 콜옵션 매수가 무작정 상승 배팅이 아님을 어제 유튜브 영상과 텔레그램에서 다 반복 정리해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본장으로 이제 어떻게 보, 봐야죠. 본장 때 과연 터닝을 할 것이냐 어, 봐야 됐었는데, 자, 보시다시피 시가봉은 기준을 잡고 봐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볼밴 하한선, 볼밴 하단 나갔다가 들어오는 힘 작용했죠. 그 다음에 돌파 기준 양봉. 얘는 기준 양봉이면서도 이 마지막 음봉을 덮어내는 양봉, 돌파 양봉이면서도 V턴 효과를 내는 봉이 됐죠. 자, 그러고 시가봉을 기준으로 경계를 만듭니다. 한번 시가봉에서 걸리긴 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V턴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근데 시가봉 전체가, 제가 좀 시가봉 뿌리까지 보니까 여기까지 놓고 봤더니 돌파된 상태에서 시가봉을 이탈하지 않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면 일단은 위에서 놀겠구나가 되겠죠. 시가봉을 깨면 아, 위에서 놀지 않겠구나가 될 수 있죠. 이거는 제가 수없이 반복되고 있는 거잖아요. 어, 시가봉 얘기는 뭐 지금 매일마다 하고 있어요. 매일마다 그걸 기준을 적용해서 보니까 설명이 다 되죠. 설명이 다 된다는 건 뭐예요?
이론적으로 지금 시장의 트렌드에 맞다라는 겁니다. 원리적으로. 어. 근데 당연해요. 뭐 지금 시장뿐만 아니라 그거는 늘 그런 거예요. 어차피 시가에서 싸움을 걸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줄다리기 계속 비유, 비교해 드리잖아요. 비유해 드리잖아요. 줄다리기 둘 다 힘이 짱짱할 때 스타트. 처음에 으쌰으쌰 막 왔다 갔다 할 때 누가 이기는지 당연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청팀 백팀 줄다리기 하는데 처음에 다 힘이 쌩쌩하잖아요. 그때 힘이 판, 어느 정도 누가 더 센지가 판단이 된단 말이에요. 그 시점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 중립 딱 여기 어, 스타트 할 때 여기다가 반을 딱 가르잖아요. 이 반을 기점으로 우리는 누가 더 힘이 센지를 시간이 지나면서 판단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가봉이 그만큼 중요한 거죠. 원래는 옛날에는 이제 여덟 시 사십오 분이 아니었을 때 아홉 시가 되게 중요했던 거고, 근데 이제 지금은 이중적이죠. 여덟 시 사십오 분도 있지만 본장이 거래가 되면서 아홉 시에도 중요하게 됐죠. 아홉 시 초반에 이런 봉이 나오면 신경을 당연히 써야 되고, 기준 양봉이 나오면 그 다음에 시가봉을 이탈하지 않은 채 움직인다, 상단에서 논다. 그리고 여기서 V턴 효과가 또 나오면서 아까 돌파했던 자리를 깨지 않았네, 더 가겠구나가 되는데, 더 가겠구나가 되는데 이 정도까지 더 가겠냐 이거였죠. 진폭은 커질 수 있는 장세였고, 여기서부터 무려 아까 팔 포인트 내리고 이십이 포인트가 올라옵니다. 이십이 포인트를 초과해서 올라왔어요. 진폭이 커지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어제는 어제 콜, 어제 콜 샀다고 왜 시장이 오르던가요? 오히려 콜 사면서 콜 샀고 흔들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포지션이 상방으로 간 게 아니다. 중립을 만든 거다. 어느 쪽으로 가도 다 괜찮게 상방을 허용한 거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 허용한 상태에서 시장이 움직이는 대로 결을 타게 됩니다. 외국인들은. 허용을 했고 어 상황을 보아하니 야 이거 좀 더 보내겠는데, 시장의 자금이 외국인들이 무조건 의도하는 대로 다 갈 수 없어요. 외국인들이 반응이 더 좋고 자금이 더 세기 때문에 만들어갈 수는 있지만 외국인들의 뜻대로 항상 시장이 움직이는 거 아니죠. 시장의 대기 자금은 원래 개인들의 자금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개인들이 그냥 힘을 합쳐가지고 그냥 주식 어, 삼성전자 사고 하이닉스 사면은 그냥 지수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어 이거 가만 봐라, 이거 더 올라갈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으로 어제 허용했던 자리를 본격적으로 땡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포지션 올려드린 거 보면은, 자, 파생반 내려보세요. 파생반 지금 위에 하나씩 보면서 볼게요. 지금 내려보면은 어, 포지션 처음에 올린 거 보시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외국인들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히 중립에서 양매수 구간을 만들고 있었는데, 이렇게 양매수 구간을 만들고 있었는데 오늘 보아하니 아까 저 진행될 때, 자 여기서부터 진행될 때 콜이 늘어나고 있어요. 어? 외국인들 뭐야? 허용을 상방으로 해놨는데 허용을 상방으로 해놔, 상방 허용을 해놨다고 해서 반드시 상방으로 갈 필요는 없겠죠. 상방으로 가지 않으면, 허용된 자리는 가지 않으면 그만인 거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허용된 자리를 가는 과정에 뭐가 들어오는지를 봤어야 했습니다. 근데 명확하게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콜옵션이 굉장히 급격하게 땡겨주고 있었고 선물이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사 일 동안 매도를 했던 선물까지도 오늘 상, 매수로 좀 돌려놓고, 아, 외국인들 일단 상방으로 좀 생각하는구나. 그러면 조금 더 세게 갈 수도 있겠네. 그러면 일 차 저항이 아니라 파생반의 제시들은 이 차 저항까지도 염두에 둬야겠네. 그리고 그 이상으로 가면 one-way일 텐데, 어? 파생, 아니, 그 이 차 저항을 넘어가면 one-way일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것을 제가 매일마다 파생반에 그 글을 올려드리는데 적혀 있죠. 그러면 one-way로 가냐? 그런데 만기일은 one-way가 잘 없네? 그러면 일단 이 차까지 좀 보자 라는 방식으로 확대를 해서 본다면 오늘의 이 차 저항이 육백칠십팔 점 오를 제시해드렸습니다. 그것보다 좀 덜 갔죠. 아까 전에 육칠칠 점 얼마까지 갔어요? 육칠칠 점 구까지 갔네요. 육칠칠 점 구, 영 점 육 못 미쳤네. 그러니까 이 차 저항에도 조금 못 미쳤고 일 차 지지에도 조금 못 미친 정도의 큰 변동성이 나왔는데 그것마저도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일 차가 아니라 이 차까지는 갈 수 있겠다. 왜? 외국인 선물 사고 콜 사니까. 콜은 어떻게 샀어요? 콜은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실제로 흐름을 타면서 샀습니다. 어떻게? 열 시부터 본격적으로 찍어 올렸어요. 처음에 가만히 있다가 재고 있다가 나 갑니다 출발시켜버린 겁니다. 아주 강하게 출발시켜버렸죠. 그러니까 외국인은 아, 허용됐던 자리로 가야겠구나로 간 거고 진행이 됐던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옵션 만기일 열두 번의 월물 옵션 만기일 중에 one-way가, 어, 나와봐야 one-way 한 번 정도 볼까 말까. 진짜 많이 볼 땐 두 개. 한 번 보면 그것도 잘 본 거고 아예 없는 경우도 있다. 평균 한 번 정도 볼까 한 게 과연 오늘일까? 어, 그건 의심을 하면서 봐야 되겠죠. 물론 오늘 나올 수도 있는 건데 굳이 오늘 그렇게까지 하는 하나. 금융투자는 가만히 있을까? 금융투자는 지금 외국인들이 수익을 보는 거 반대로 손실이 커질 텐데, 특히 미니시장에서 엄청난 손실을 봤을 텐데 그거 커버 안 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죠. 근데 그래도 많이 갔어요. 그러다가 약간 삼산이 뜨기 시작하면서 미리 준비된 어제부터 연결된 빗각을 이탈하기 시작합니다. 그쵸? 이거 라인 타고 있던 거. 자, 보시면 어제부터 연결돼 있던 거예요. 미리 준비돼 있던 겁니다. 쭉 연결된 거. 이게 어제죠. 어제 연결된 거. 그거 걸렸죠? 타고 가죠? 타고 가죠? 그니까 타고 가다가 본격적으로 꺾이는 시점에서 고가가 나올 수 있었죠. 근데 그러고 나서도 십 포인트가 내렸어요. 자, 이때가 조금 어려움이 있, 오늘 어려움이 있었다면 사실 콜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보다는 얘가 어렵고 얘가 더 어려웠을 거예요. 하방 쪽이 조금 더 생각하기가 어려웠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외국인 콜을 저렇게 사는데 어떻게 저렇게 밀릴 수가 있지라고 생각을 하기가 쉬웠어요. 물론 얘보다는 얘가 더 어려웠을 거예요. 마지막에. 마지막은 진짜 저도 정신없이 이거를, 어, 숫자 변화를 보면서, 어, 이 시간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라이브 방송하면서. 그래서 어쨌든 결을 여기서 타고, 그러면 이때부터 얘가 뭐가 올라왔죠? 이걸 생각해야지. 콜은, 콜은 금액이 컸-, 컸던 겁니다. 자, 항상 옵션은요, 금액과 계약수를 분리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만기일은요, 뭐가 중요하다고 알고 있었어요? 어, 제가 만기일은 항상 뭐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위클리 옵션 만기 매일마다, 그 매주 두 번씩 할 때 어떻게 되나 채팅 좀 남겨주세요. 만기일은 뭐가 중요하다고요? 금액이 더 중요해요? 계약수가 더 중요해요? 네, 만기일은, 아이고, 네, 답변 감사합니다. 계약수가 더 중요합니다. 만기일은. 금액은 관리고요. 관리고요. 특히나 금액이 더 중요할 때는 개인들이 들어올 때가 더 그래요. 개인들이 금액을 세게 들어올 때는 야, 그거 신, 신선한 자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뺏어 먹으려고 자꾸 도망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근데 지금 오늘 보면은 개인들이 콜을 사고 풋을 사고 그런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매도였죠. 그렇기 때문에 금액은 그냥 외국인들은 관리 차원에서만 갑니다. 무슨 말이에요? 내 가격이라는 거예요. 내가 옵션들. 이미 살이 찌어진 거라는 거죠. 적당히 유지만 해도, 적당히만 있어도 그래도 살아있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영으로 안 간, 안 가는 옵션들이라는 거죠. 대체적으로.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는 육백사십 콜, 육백오십 콜, 음? 육백육십 콜 결제되잖아요. 결제 관리만 하면 돼요. 그게 손실이든 수익이든 관계없어요. 어차피 외국인들 손실이거든요. 옵션에서는. 얘 손실이라고 뭐 다 무너지나요? 주식 선물도 있고 주식도 있고 현물도 있고 이티에프도 있고 뭐 다 다양하게 있어요. 이엘더블유도 있고 미니, 미니 시장도 있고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서 어 그러면 콜 손실 보는 거 아니야? 어 그럼 어때? 다른 데서 수익 보면 되는 거지. 그냥 결제되도록 관리만 되는, 되는 내가 옵션들이 주축을 이루고 있었다. 그럼 계약수를 한번 보실까요? 이백삼십육억을 사는데 계약수가 어때요? 이천팔백구십사 계약이에요. 풋옵션 계약수 어때요? 만 팔천 계약이에요. 아차 싶죠? 콜 외가 관리가 안 되는, 외가를 살릴 이유가 없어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어 뭐야? 어? 금액이 큰데? 계약수가 이거밖에 안 돼. 뭐야? 외국인들은? 외가를 굳이 공격적으로 가가지고 외가 대박 낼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외가 대박은 풋옵션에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오히려 싼 거, 저 멀리 있는 것에 대한 대박을 노리는 것은 풋옵션에 있는 거죠. 그게 여기서 나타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여기서 이제 진행될 때 설명드렸던 게 이백억이 콜이 있어도 이십억짜리가 열 배 가면은 이백억으로 커버가 됩니다. 얘 이백억 다 날려도요. 콜 이백억 다 날려도 이십억의 풋옵션이 열 배 가서 이백억 플러스 되면 얘 또이또이 되는 거잖아요. 이건 뭐 이제 극단적인 설명이에요. 그냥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숫자를 그렇게 든 겁니다. 열 배까지 안 가더라도. 그죠? 근데 실제로 막 오십 배 갔잖아요. 사십 배 갔잖아요. 물론 최저점 대비긴 하지만 이론적 실제로 보면 그래도 세네 배, 네다섯 배 된단 말이에요. 사십억에 다섯 배만 해도 이백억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만회가 된다라는 거죠. 물론 그걸 다 청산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이론상인 거고 어쨌든 그런 원리가 작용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외가를 공략한 것은 콜이 아니라 외국인들은 풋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급락이 나왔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만기날 계약수 개인들은 양매수를 가고 있었습니다. 양매수의 최악은 뭐예요? 양매수의 최악은 뭐죠? 제자리입니다. 오늘 어때요? 시가에 제자리 들어왔네요. 그쵸? 양매수의 최악은 제자리. 개인들 계약수 양매수. 그런 움직임이 발생했던 겁니다. 이제 그 과정을 준비하는 과정이 여기였던 거고, 원웨이로 가지 않기 때문에 눌렸고, 제가 여기서 눌릴 때 어디를 보던가요? 어? 눌리네? 피보나치 잡고 어디를 보던가요? 어제도 피보나치 어디를 보던 거 다 설명드렸죠? 어제는, 어제는 두 번에 걸쳐서 피보나치를 잡았죠? 어떻게? 육일팔 먼저. 어? 여기서부터 오늘 어 피보나치 잡아야겠다. 육일팔 반등 봐야겠다. 그게 여기였죠. 블랙라인 봐야겠다. 말씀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내려가니까 어 이번에 삼팔이 봐야겠다. 블랙, 블루라인이었잖아요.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조금 이렇게 이 정도 갔죠. 삼팔이 다음에 오십 보자. 요때 두 가지가 단계적으로 갔잖아요. 맞나요? 오늘은 오늘은 제가 파생반에 뭐라고 적어드렸던가요? 저기서 어디까지 조정이 나오는 것을 일단 염두에 보겠다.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걸 그냥 적어드리는 겁니다. 그걸 구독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생반에 계신 분들은 그냥 제가 시장을 보는 그 생각을 구독하시는 겁니다. 제가 뭐 정답을 말하는 것도 제가 어떻게 정답을 알아요? 시장의 정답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하지만 그냥 제가 생각을 실시간으로 하고 있는 것들을 입력하는 것을 구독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여러분들 파생반에 텔레그램에 계시다? 그냥 약간 그 어, 하나의 개인 언론을 구독한다고 보시면 돼요. 개인 신문을 하나 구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제 생각을 적어드리는 거예요. 어, 저는 시장을 지금 이렇게 보고 있고 여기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게 정답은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그거를 바, 그 정답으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그냥 어 이런 생각도 있구나. 어 그럼 나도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도 해볼 수 있겠네. 그럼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걸 맞춰가는 거죠.
신문을 보실 때도 뭐 그 기사를 보실 때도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보잖아요. 그죠? 기자의 생각일 수 있는 거니까. 어, 팩, 팩트 말고 이제 의견 같은 거는, opinion 같은 거는, 그렇죠? 그런 경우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파생반에 계신 분들, 주식반에 계신 분들, 주식반의 종목 오늘 한화오션, 어, 한화오션 올라갔잖아요. 한화오션에 대한 이런 관점도 그냥 저의 생각을 공유 드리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구독하는 거, 생각을 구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 생각은 아까 전에 이제 조정을 어디까지 봤냐, 이게 몇 시였어요? 여기가 열 시 반 넘어가지고 어디까지 피보나치를 잡아봤죠? 피보나치 딱, 어, 잡고 나서 쭉 글 내려가지고 보면, 어, 여기 보면 당일 피보나치 라인 조정 삼팔이와, 아, 삼팔이는 육육구 점 칠짜리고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는 육육칠 점 이 부분을, 어, 부분을 참조하자. 근데 오십 퍼센트 자리가 여기였죠. 그러니까 그 두 가지를 정도를, 어, 염두에 봐야 되는데, 그러고 나서 뭐랑 만나는지를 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육일팔에서 한번 만났어요. 노란선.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에서 모든 게 다 중첩됩니다. 볼벤 하단, 레드 블루, 피보나치 오십, 빗각 다 겹치죠. 자, 여기서 내려오는 빗각 그었죠. 점심시간 때 모든 게 다 여기서 겹쳤어요. 모든 게 여기서 딱 하고 겹쳐버립니다. 그쵸? 그 다음에 다시 빗각까지 반등하는 이 여기마저도 팔 포인트가 올라왔어요. 팔 포인트. 팔 포인트. 그 다음에 아유 잠깐만, 한화오션 뭐 중대 재해 발생했다고요? 잠시만요. 지금 방송 중이니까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죠. 이런 거는 적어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이어서 볼게요. 어, 이건 뭐 실시간의 기사니까, 실시간의 속보니까 제가 지금 속보를 확인을 못했습니다. 네, 제우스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어, 어디까지 봤죠? 아, 그 다음에 그래서 오십 퍼센트 자리를 봤어요. 음, 오십 퍼센트 자리에서 봤더니 어, 차트가 제가 설정하는 그 차트 라인들 있죠. 어, 봤더니 와, 여기는 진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네. 어, 팔 포인트 반등, 여기 십 포인트 조정. 자, 그러고 나서 제가 여기서 중간에 뭘 봤죠? 계속 콜 관리되는지. 선물은 줄어들면서 내려왔죠. 선물 따라 내려왔죠. 외국인들 선물 줄었어요. 이 과정에서 콜은 관리가 됐습니다. 아, 그럼 다시 반등은 시도하겠네가 된 거예요. 반등은 시도하겠네가 이겁니다. 그런데 반등은 시도해서 결제가 되겠네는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외가 결제가 되겠네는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뒤에는 외가를 보자 말씀, 그 외가 결제 되는 게 아니라 계약수 언급을 드린 것던 거죠. 여기는 그래서 외국인들이 풋을 늘렸던 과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던 거예요, 이게. 어, 콜이 이백억대가 떠 있는데 어떻게 지금 저렇게 될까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풋 옵션이 훨씬 더 외국인 입장에서는 가성비가 좋았던 옵션을 공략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어, 보시다시피 풋 옵션 어떻게 됐어요? 막 오십, 여기 이제 이, 이론상, 이론상 육백육십오 풋이 두 시 십육 분 최저점 영 점 영칠 대비 오십일 배, 오십일 배예요. 무려 오십 배 이상 상승했다가 하, 외국인들이 여기서 이제 풋을 다 웬만큼 빠졌죠? 순간적으로. 그게 나온 거죠. 그 다음에 육백육십이 점 오 풋은 최저점 대비 오십팔 배, 육십오 배. 가성비가 더 좋은 옵션들을 외가로 공략하고 있었던 거죠. 물론 모두가 외가는 아니에요. 다 내, 어, 등가도 있고 내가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콜에 비해서는 외가 공략이 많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풋이 외국인 쪽이 조금 더, 어, 외국인 쪽은 풋이 좀 더 셌고 콜은 그냥 관리 차원에서 엉망으로만 만들지 않으면 되겠다. 전일 대비. 어, 그렇게 관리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제 콜은 괜찮아요. 어제 콜은 그냥 포지션을 중립으로 만드는 거예요. 네, 그런 모습이 펼쳐졌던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까다로웠고, 어, 굉장히 정신없었고, 어, 변동성도 너무 컸고, 아이 무슨 롤러코스터가 뭐 이래. 어? 뭐 여기서 팔 포인트 내리고 이십이 포인트 올리고 십 포인트 내리고 팔 포인트 올리고 십삼 포인트 내리고, 어, 정신없는 엄청난 변동성. 그리고 일봉으로 보면, 일봉으로 보면 자, 이 가장 강한 빗각 추세, 추세 빗각을 오늘, 아, 이걸 이탈했다 보기도 좀 그런데 그냥 걸쳐서 끝났다고 봅니다. 그냥 걸쳐 있는 정도. 어. 이게 여기서 이렇게 내릴지는 내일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종가에도, 어, 위클리, 항상 외국인들의 최근 지금 삼, 사 개월 패턴대로 위클리 다음 만기물인 위클리 콜에 오십, 오십이억 정도 샀죠? 콜을. 그렇기 때문에 얘 또 추적해야 됩니다. 육백칠십과 육백육십칠 점 오 위클리 콜 샀는데 추적해야 되죠. 내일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반 이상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아니면 유지해서 월요일까지 또 결제로 끌고 가는지. 결제로 끌고 가면 더 가는 거예요. 더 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 얘 청산하면 하락 조정 나올 확률이 그만큼 높아지는 거겠죠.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빗각, 이 강한, 이때보다 더 강한 각도의 상승 추세를 걸쳐서 끝났습니다. 시월에도 엄청 강하게 느껴졌는데 그것보다 더 가파른 상승세였죠. 그래서 애매하게 걸쳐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들어온 위클리 콜 오십이억의 향방을 보는 것이 일단 내일부터 일 순위가 됩니다. 일 순위가. 네, 그렇게, 어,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이 결과 어, 이제 월물 옵션 그렇게 해서 어, 수익, 누가 수익을 얼마나 냈고 누가 손실을 얼마나 냈는지 투자 주체별 결과는 제가 이따가 카페에, 네이버 카페에, 어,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릴 거고요. 정리된 거. 어, 네이버 카페 가입 아직 안 돼 있으신 분들은 현재 영상, 제가 이것도 영상 올려드릴 겁니다. 현재 영상 댓글 상단 고정 메시지 보시고 신청하셔서 어, 초대받으시면 됩니다. 텔레그램도 초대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회원이신 분들은 구독한다, 제 생각을 구독한다라는 생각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정답이 아니라 제가 시장을 하루 종일 보는 그 시장의 수급 관점, 어, 이런, 이런 것은 이렇게 이해한다, 이런 것은 이렇게 풀어간다, 이런 관점을 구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시간으로 계속. 그래서 오늘 요렇게, 예, 마치고요. 이제 카페에 올려주신 분들 글 한번, 어, 하나씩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